세상은 점점 편리해지는데 왜 사람들은 점점 더 불안해질까? 누군가에게 뒤처질까 두렵고 삶의 자리가 언제 무너질까 조바심이 든다. 예전에는 내 삶을 돌아봤지만 지금은 남의 속도에 시선을 빼앗긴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위협과 경쟁의 그림자 속에 있다. 불안은 고장난 마음이 아니라 어쩌면 자연스러운 반응일지도 모른다. 인간은 인간에게 늑대다라고 말한 냉철한 정치철학자 토마스 홉스는 이 불안의 정체를 누구보다 정확히 꿰뚫었다. 그는 인간 본성에 대해 어떤 위로도 던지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말한다. 불안은 인간의 본질이며 그 불안을 직시할 때 비로소 현실이 보인다. 이제 그의 통찰로 우리의 삶을 하나씩 들여다보자. 첫 번째, 인간은 본능적으로 불안을 안고 산다. 토마스 홉스는 리바이어던에서 말했다. 인간은 죽음에 대한 끊임없는 공포 속에서 살아간다. 그에게 불안은 일시적인 심리 현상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출발점이었다. 불안은 삶을 위협하는 외부 환경 때문에 생기지 않는다. 오히려 마음 깊은 곳, 타인을 의심하고 미래를 걱정하는 본성의 습관에서 비롯된다. 누구나 가진 것에 안주하지 못하고 늘 잃을 것을 먼저 떠올린다. 한 남성은 평생 성실히 살아왔고 정년을 앞두고도 아내와 자식에게 줄 만큼의 재산을 남겨두었다. 그러나 그는 편안하지 않았다. 새벽마다 일어나 뉴스와 시세를 확인했고 지갑보다 걱정이 더 두꺼워졌다. 불안은 현실이 아니라 상상에서 자란다. 홉스는 이 불안을 인간이 서로에게 가진 자연적 공포라 했다. 그는 인간이 불안을 피할 수 없다고 말하지 않았다. 다만 그 불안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삶의 성숙을 결정짓는다고 보았다. 두 번째, 인간은 끊임없이 경쟁한다. 토마스 홉스는 리바이어던에서 말했다. 인간은 명예와 권력을 향한 끊임없는 욕망 속에 살아간다. 그는 인간이 서로를 두려워하고 경쟁하며 지배하려는 본성을 지녔다고 보았다. 이기심은 생존을 위한 도구였고 경쟁은 살아남기 위한 조건이었다. 불안은 타인의 공격 때문이 아니라 그보다 먼저 앞서가려는 본능적 비교에서 시작된다. 남보다 뒤처질까봐 두렵고 남이 가진 것을 잃을까봐 애쓴다. 한 남성은 은퇴 이후에도 마음이 편치 않았다. 동창 모임에서 누가 얼마짜리 아파트에 사는지, 자식이 어디에 취직했는지가 늘 화제였다. 그는 말을 아끼면서도 속으론 무너져갔다. 난 뭐하고 살았나? 그는 남과 비교하는 사이 자기 삶에 대한 자부심까지 잃었다. 홉스는 경쟁을 인간 사회의 자연 상태라 했다. 그리고 경쟁 속에서 불안을 느끼는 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다. 그것이 인간의 구조적 본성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경쟁을 부정하기보다 그 경쟁에서 벗어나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한다. 세 번째, 타인의 시선이 우리의 불안을 키운다. 홉스는 리바이어던에서 인간은 타인을 거울로 삼는다고 보았다. 자신을 들여다보는 대신 항상 타인의 판단과 시선에 기대어 자신의 가치를 매긴다는 뜻이다. 인간은 스스로를 불완전하게 느낀다. 그래서 타인의 인정으로 그것을 보완하려 한다. 그러나 그 기대는 곧 불안으로 변한다. 남의 눈에 들기 위해 꾸미고 남의 입에 오르지 않기 위해 움츠린다. 결국 삶의 주도권은 타인에게 넘어가고 만다. 한 여성은 퇴직 후에도 늘 바쁘게 살았다. 문화센터, 봉사활동, 지인 모임까지 빠지지 않았다. 겉으론 활기차 보였지만 사실은 남들에게 의욕적인 사람으로 보이고 싶었을 뿐이다. 그 피로가 쌓이자 어느 날은 집 앞을 나서는 것조차 두려워졌다. 홉스는 타인의 인정이 인간의 본능이라 말했지만 그 인정에 매달리는 순간 우리는 자기 삶의 중심을 잃는다. 불안은 타인이 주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과하게 의식하는 데서 비롯된다. 불안을 줄이려면 먼저 타인의 시선에서 한 걸음 떨어져야 한다. 네 번째, 불안은 인간을 이기적으로 만든다. 불안은 인간의 본성을 시험한다. 토마스 홉스는 말했다. 인간은 타인을 해치지 않으면 해쳐질 것이라 생각하기에 먼저 공격한다. 이 말은 인간이 근본적으로 불안한 존재이며 그 불안이 타인을 배려하기보다 자기 보호에 집착하게 만든다는 뜻이다. 한 지인은 자신의 자녀에게만 정보가 유리하게 돌아가길 원했다. 같은 아파트 단지의 학부모에게는 일부러 정보를 숨겼고 심지어는 틀린 정보까지 흘린 적도 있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내 자식도 힘든데 왜 남까지 도와야 하나? 이기심은 때로 악의가 아니라 불안에서 비롯된다. 자신이 불리할까 두려워서, 내 것을 빼앗길까 두려워서 타인의 손해조차 바라게 되는 것이다. 불안한 사람일수록 나눔보다 독점을 선택한다. 그 마음에는 악의보다 두려움이 먼저 있다. 그러므로 당신이 누군가의 이기심을 마주했을 때 그 뒤에 있는 불안을 읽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을 조금은 덜 미워하게 될 것이다. 다섯 번째, 우리는 늘 나보다 강한 자를 두려워한다. 토마스 홉스에 따르면 사람은 더 강한 자의 의지에 복종함으로써 안전을 얻는다. 이는 단순한 권력 순종이 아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더 큰 힘의 위협을 느끼며 그 불안은 복종이나 경계로 이어진다. 이 두려움은 도덕이 아니라 생존 본능이다. 한 중년 남성은 젊은 시절 한 상사에게 유독 약한 모습을 보였다. 직장 내 불합리한 지시에도 반박하지 못했고 때로는 자기 일까지 대신하며 관계를 유지했다. 그는 말한다. 그 사람 눈밖에 나는 순간 내 자리는 사라지는 거였어. 사람은 힘의 구조를 본능적으로 읽는다. 그리고 자신보다 위라고 판단한 존재에게는 도리보다는 본능이 먼저 반응한다. 홉스는 이런 인간의 태도를 자연 상태의 법칙이라 불렀다. 더 센 자를 두려워하라. 그것이 인간이 전쟁을 피하는 방식이다. 이 진실은 냉정하지만 유용하다. 당신이 누군가를 두려워하고 있다면 그 안엔 나약함이 아니라 생존 본능이 작동하고 있는 것이다. 여섯 번째, 평화를 원하지만 충돌을 멈추지 못한다. 토마스 홉스는 말했다. 인간은 모두 평화를 원하지만 서로를 의심하기에 스스로를 무장한다. 이것이 바로 리바이어던이 말하는 인간 본성의 역설이다. 평화를 갈망하지만 서로를 믿지 못해 먼저 공격 태세를 갖춘다. 그 결과 갈등은 누구도 바라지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시작된다. 한 남성은 이웃과의 담장 문제로 갈등을 겪었다. 처음엔 작고 사소한 오해였다. 그러나 서로가 한마디씩 더하며 관계는 돌이킬 수 없게 틀어졌다. 먼저 사과하면 내가 약자로 보일 것 같았다. 그 말은 이 시대의 불신을 대변한다. 사람은 모두 평화를 꿈꾼다. 그러나 평화에는 용기가 필요하다. 불안을 눌러야 하고 믿음을 시도해야 한다. 그 모든 것을 감수할 각오가 없다면 우리는 결국 평화를 원하면서도 늘 전쟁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남는다. 일곱 번째, 인간은 타인을 믿지 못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토마스 홉스는 리바이어던에서 말한다. 인간은 자신의 안전을 위해 타인을 의심할 수밖에 없다. 그는 신뢰를 의지나 덕이 아닌 제도의 산물로 보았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불신의 틀 속에 태어난다. 믿지 못하기 때문에 준비하고 의심하기 때문에 살아남는다. 한 여성은 오랜 친구와 금전거래를 했다. 처음엔 말 없이 도왔지만 시간이 지나며 의심이 생겼다. 친구의 말투가 달라지고 연락이 줄어들자 혹시 나를 잊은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 찾아왔다. 그녀는 끝내 돈을 잃고 사람도 잃었다. 홉스는 말한다. 신뢰는 계약이 만든 안정 속에서만 유지된다. 우정이나 가족이라 해도 불신의 가능성은 내재한다. 이는 인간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다. 다만 인간은 약속 없이 믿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다. 당신이 누군가를 전적으로 믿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선해서가 아니라 아직 시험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다. 신뢰는 감정이 아니라 구조 위에 세워야 한다. 여덟 번째, 우리는 안전보다 우위를 원한다. 인간은 생존을 위해 안전을 추구하는 존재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많은 이들은 안전한 자리보다 남보다 나은 자리를 선택한다. 토마스 홉스는 인간이 단순히 안락함을 넘어서 더 많이, 더 높이를 욕망한다고 보았다. 그는 인간은 경쟁에서의 승리를 통해서만 만족을 느낀다고 분석했다. 이는 단지 생존이 아니라 우위가 핵심이라는 뜻이다. 어떤 이는 평범한 은퇴 생활을 하던 중 동창 모임에서 친구의 해외여행 자랑을 들은 뒤 갑자기 불안을 느꼈다. 본인도 충분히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었지만 뒤처졌다는 느낌이 들자 여행을 따라가야 할 것 같은 강박이 생겼다고 한다. 그의 불안은 실제 삶의 부족에서 온 것이 아니었다. 비교 속에서 우위를 잃는 감각, 그것이 불안을 자극한 것이다. 홉스의 말처럼 인간은 결코 같은 선에 머무르지 않는다. 경쟁에서 앞서지 못하면 그 자체로 불안해진다. 이것이 우리가 안전보다 우위를 더 탐하는 이유다. 아홉 번째, 결국 불안은 인간을 고립시킨다. 불안은 사람을 경계하게 만들고 경계는 벽을 만든다. 그 벽이 쌓이고 굳어질수록 인간은 점점 고립된다. 사회계약론의 철학자 토마스 홉스는 말했다. 인간은 서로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도피하기 위해 계약을 맺는다. 그가 말한 두려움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근본적 불신과 불안이었다. 자기를 지키기 위해 인간은 상대를 멀리하게 된다. 그 결과 모든 이는 자신만의 방어선 안에 갇히고 만다. 한 여성은 믿었던 지인에게 금전적으로 배신을 당한 뒤 어떤 관계에서도 먼저 마음을 열지 못하게 되었다. 어느 모임에서도 웃긴 했지만 속은 닫혀 있었다. 친절해 보였지만 누구와도 깊게 이어지지 않았다. 그녀는 말했다. 혼자인 게 편하진 않지만 그게 더 안전해요. 홉스는 이런 인간을 고립된 개인이라 불렀다. 불안은 공격이 아니라 방어에서 시작되며 그 방어는 결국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든다. 진정한 평화는 고립이 아니라 신뢰에서 태어난다. 두려움이 만든 고요는 결코 평온이 아니다. 열 번째, 인간은 혼자 있기를 원하지 않으면서도 함께 있기를 두려워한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타인과 연결되길 원한다. 그러나 동시에 그 연결이 가져올 상처를 두려워한다. 이중적인 감정 속에서 사람은 종종 외로움을 택한다. 토마스 홉스는 리바이어던에서 사람은 사람에게 늑대가 된다고 했다. 이 말은 단순히 인간이 잔인하다는 뜻이 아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협의 가능성으로 인식하는 순간 친밀한 관계조차 경계로 둘러싸이게 된다는 경고다. 한 여성은 오랜 시간 혼자 지내왔다. 마음속으론 누군가와 진심 어린 대화를 원했지만 막상 누가 다가오면 불편함과 두려움이 먼저 앞섰다. 괜히 또 상처 주고받기 싫어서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사람들을 조금씩 밀어냈다. 이처럼 인간은 관계를 갈망하면서도 과거의 실패나 실망이 떠올라 스스로 고립을 택하는 모순된 존재다. 함께 있으면 불편하고 혼자 있으면 외롭다. 이 딜레마 속에서 불안은 더 깊어지고 결국 우리는 점점 더 스스로의 울타리 안에 갇힌다. 진정한 관계란 이 두려움을 인정한 위에 조심스레 쌓아야 하는 것이다. 그것은 결코 감정의 충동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고통을 감수할 수 있다는 각오에서 시작된다. 11번째, 정치와 사회는 불안을 관리하기 위한 장치다. 토마스 홉스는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라는 유명한 개념을 제시했다. 그가 보기에 인간은 서로를 믿지 못한다. 언제 공격받을지 몰라. 언제 배신당할지 몰라. 늘 불안 속에 살아간다. 그래서 인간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사회를 만든다. 그리고 그 사회의 불안을 줄이기 위해 더 큰 권력을 스스로에게 씌운다. 그게 바로 국가라는 괴물, 리바이어던이다. 홉스는 이렇게 말했다. 국가는 개인의 불안을 억제하기 위해 존재한다. 불안은 인간을 가만히 두지 않는다. 사람들은 나보다 강한 존재에 복종함으로써 내면의 공포를 잠재운다. 이기고 지는 싸움에서 벗어나고 싶어 질서를 만든다. 누가 정의를 결정할지, 누가 죄를 판단할지 모두 국가에게 위임한다. 한 마을에서 주민들 사이에 크고 작은 분쟁이 자주 일어났다. 땅 경계를 넘었다는 이유로 싸우고 자녀 문제로 원망이 쌓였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을 규약을 만들고 어른회를 세웠다. 규칙이 생기자 분쟁은 줄고 사람들은 평온을 찾았다. 서로를 견제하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이 생긴 것이다. 홉스는 이러한 사회적 장치들이 단지 효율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근본적인 불안 때문이라고 보았다. 정치와 제도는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것이기 이전에 사람들의 불안을 통제하기 위한 장치인 것이다. 불안이 없다면 국가는 존재할 이유조차 없다. 결국 우리는 평화를 원해서 법을 만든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국가라는 이름을 허락한 것이다. 정치는 거대한 불안관리 시스템이다. 그 사실을 잊으면 우리는 다시 서로의 목을 조르는 존재로 돌아가게 된다. 12번째, 불안은 스스로를 지키려는 감각이다. 불안은 단지 약한 사람의 심리 상태가 아니다. 그것은 인간이 생존을 위해 오랜 시간 진화시켜온 본능에 가깝다. 무언가 위협이 다가온다는 감각, 어딘가 이상하다는 예감, 그리고 눈앞의 상황이 내게 손해가 될 수 있다는 직감. 이 모든 것이 불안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안에 살아있다. 홉스는 인간을 본성적으로 불완전하고 위협받는 존재로 보았다. 그에게 있어 불안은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의 생존 본능이었다. 리바이어던에서 그는 인간이 평화를 선택하는 이유를 죽음에 대한 공포라고 표현한다. 이 불안이 없다면 인간은 전쟁과 폭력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한 여성은 오랜 세월 가족과 친구들 사이에서 괜찮은 척하며 살아왔다. 언제나 명랑하고 여유 있어 보였지만 혼자 있는 시간엔 늘 불안이 올라왔다. 그 감정을 외면한 채 수년을 버티다 결국 심신이 무너져 버렸다. 그녀는 뒤늦게 자신의 불안을 들여다보기 시작했다. 불안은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삶에서 얼마나 멀어졌는지를 몸이 알려주는 신호였던 것이다. 그 감각을 억누른 것이 오히려 자신을 무너뜨린 원인이었다. 불안을 없애려 애쓰지 말고 그 불안이 말하는 것을 들어야 한다. 불안은 당신을 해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지키려는 감각이다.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일 때 비로소 삶의 방향이 선명해진다. 13번째, 불안을 통제하려면 욕망부터 다스려야 한다. 인간은 늘 더 나은 것을 갈망하며 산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집, 더 인정받는 자리. 이 욕망들은 처음엔 동기가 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끝없는 비교와 불안을 만들어낸다. 토마스 홉스는 인간의 본성을 무한한 욕망을 가진 존재로 정의했다. 그에 따르면 욕망은 결코 멈추지 않고 욕망이 충족되더라도 새로운 욕망이 다시 생겨난다. 그리고 그 욕망을 다른 사람도 갖고 있다는 사실이 긴장을 낳고 결국 불안을 불러온다고 보았다. 한 여성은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치고 퇴직 후의 평화를 기대했다. 그러나 막상 쉬고 나니 주위 친구들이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에 조급함이 찾아왔다. 그녀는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에 시달렸다. 결국 쉬려던 삶을 뒤로하고 새로운 불안의 경쟁에 다시 뛰어들고 말았다. 이처럼 불안은 외부 자극이 아니라 내 안에 더 가지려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욕망을 줄이지 않는 한 불안은 절대 줄어들지 않는다. 불안을 통제하고 싶다면 우선 욕망의 크기부터 줄여야 한다. 무엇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무엇은 허상에 불과한지를 분별하는 힘. 그것이야말로 불안을 다스리는 첫걸음이다. 14번째, 불안한 삶 속에도 평온은 가능하다. 불안은 완전히 없앨 수 없다. 삶의 모든 순간은 예측 불가능하고 사람은 언제나 어딘가 부족한 존재다. 그러나 불안하다는 이유로 삶이 반드시 고통스러워야 하는 것은 아니다. 세상은 그대로 불확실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기댈 수 있는 평온의 공간은 분명 존재한다. 홉스는 말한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안전을 원하지만 세상은 결코 그 안전을 보장해주지 않는다. 그는 인간이 끊임없이 갈망하는 평화조차도 강력한 권력과 법을 통해서만 억지로 유지된다고 보았다. 이 말은 결국 세상은 원래 불안정하며 우리가 평온을 기대한다면 스스로의 태도에서 찾아야 한다는 뜻이다. 한 남성은 늘 미래가 불안했다. 돈도 부족했고 건강도 완벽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하루 30분 차 한 잔을 마시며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습관을 만들었다. 오직 현재의 감각에만 집중하는 그 시간이 불안의 균열을 메우는 작은 평온이 되었다. 불안은 외부 환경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내부의 태도에서 생긴다. 우리는 세상을 바꿀 수 없지만 그 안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는 선택할 수 있다. 바로 그 지점에서 평온은 시작된다. 혼란스러운 삶 속에서도 단단한 내면이 만들어낸 고요는 충분히 가능하다. 15번째, 불안은 없앨 수 없지만 다르게 살아갈 수는 있다. 불안은 결코 제거할 수 있는 감정이 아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불안을 대하는 태도를 바꿀 수 있다. 토마스 홉스는 인간이 끊임없이 불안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보았다. 욕망은 멈추지 않고 미래는 보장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중요한 건 불안 없는 삶이 아니라 불안과 공존하는 삶이다. 어떤 이는 은퇴 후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난다. 평생의 습관이기도 했지만 막상 일어나도 갈 곳은 없다. 그래서 그는 매일 가볍게 걷고 커피를 내리고 짧은 일기를 쓴다. 처음엔 허무했지만 반복되는 루틴 속에서 이상하게 마음이 잦아들었다고 한다. 불안을 없애려고 할수록 삶은 더 텅 비어간다. 오히려 그 감정을 인정하고 자꾸 안정적인 루틴을 쌓아갈 때 삶은 한결 덜 흔들린다. 불안을 밀어내기보다 불안과 함께 숨쉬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것이 다르게 살아가는 첫걸음이다. 불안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미래를 걱정하는 존재이며 사회는 그 불안을 자극하며 유지된다. 홉스는 이를 가장 정직하게 직면한 철학자였다. 그는 말한다. 인간은 인간에게 늑대다. 불안은 곧 인간 본성의 일부이자 우리가 감당해야 할 숙명이다. 그러나 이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삶은 오히려 명확해진다. 사람을 지나치게 기대하지 않고 세상이 공평하리란 착각도 버릴 수 있다. 그때부터 우리는 불안에 끌려가는 대신 불안을 조율하며 살아가기 시작한다. 불안을 없애려 하지 마라. 대신 그것을 안고 어떻게 걸을지를 선택하라. 욕망을 줄이고 기대를 낮추고 관계를 정리하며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과의 거리 두기를 배워야 한다. 평온은 그런 태도 속에서 찾아온다. 삶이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하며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 이 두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당신은 홀가분해진다. 결핍은 견뎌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불안은 떨쳐낼 대상이 아니라 조율해야 할 동반자다. 세상이 불안을 퍼뜨릴수록 당신은 오히려 단단해져야 한다. 불안 속에서도 단순한 기쁨을 기억하고 작은 루틴을 지키며 당신만의 중심을 세우라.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을 때 세상의 소음은 더 이상 당신을 삼키지 못한다. 홉스의 철학은 말한다. 불안한 현실을 애써 부정하지 말고 냉정하게 직면하라. 두려움은 삶의 일부다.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서도 당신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그것이 바로 불안한 인간의 가장 강한 생존법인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